안녕하세요. 이제 50이 다 되어가는 할머니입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 나이 50도 안 된 제가 할머니라고 하니 우스우실 텐데요. 제가 딸을 일찍 낳았는데 제 딸도 저처럼 손주를 일찍 낳아서요. 진짜 할머니 소리를 듣고 산답니다. 저는 18살에 딸을 임신했습니다. 전 부모님이 안 계시고 할머니 밑에서 자랐었는데요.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제가 한동안 밥도 제대로 못 먹다가 먹으려니 헛구역질이 너무 심하게 나더라고요. 단순히 오랜만에 밥을 먹다 보니 그런 줄 알았는데 몇 번을 그러고 배도 불러오는 것 같아 이상해서 병원을 가보니 임신이었습니다. 남자친구는 그때 성인이었고 저희 지역에서는 이름만 대면 알아주는 명문대 학생이었어요. 남자친구는 자신이 학교를 자퇴하고서라도 일을 해서 저와 제 아이를 먹여 살리겠다고 했었죠. 그런데 그게 말처럼 쉽나요? 아직 군대도 가야 하고 앞길이 창창한 자기 아들 미래를 제가 망친다며 남자친구의 부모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애를 지우라면서 돈도 들고 오셨죠. 하지만 그때는 이미 아이를 지울 수도 없을 정도로 뱃속에 아이가 자랐었고 저도 이미 고등학교도 그만두고 아이를 기르려 마음도 굳게 먹은 참이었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어디서 부모도 없는 고아가 남의 아들 인생 망치려 한다며 매일같이 찾아오셔서 아이를 지우든 자기 아들한테 헤어지자고 하든 자기 아들 발목 잡는 짓은 하지 말라고 하셨죠. 그러다 남자친구가 저희 집으로 들어와서 함께 살자며 짐을 옮기고 있었는데 부모님이 무슨 짓이냐며 남자친구를 그대로 집으로 데려가 군대로 보내버리셨습니다. 물론 군대를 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긴 했었지만 그렇게 남자친구마저 떠나고 나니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돈을 쥐어주며 이사가라며 더 좋은 집으로 보내주겠다고 저를 설득하셨습니다. 사실 협박에 가까웠어요. 당장 이사를 가지 않으면 자기들이 제 인생도 망쳐버리겠다고 말했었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 사람들이 뭐라고 제가 겁에 질려 이사를 갔나 싶어요. 그땐 너무 어렸고 딸아이를 지켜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남자친구네 부모님이 하라는 대로 저는 멀리 떨어진 동네로 쫓겨가야만 했습니다. 그래도 이사할 집은 말씀해 주신 대로 해주셨어요. 다행히 아이가 태어나고 추위에 떨어야 할 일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를 먹여 살리려면 일을 해야 했어요.
아직 고등학교도 제대로 졸업 못한 어린애가 할 수 있는 일은 한정적이었죠. 거기에다 갓난아기가 딸려 있어 밖에 나가서 하는 일도 못하니 집에서 부업으로 볼펜 조립을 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중학생이 되었을 무렵엔 저와 같은 인생 말고 제대로 배우고 대접받고 일하면서 살았으면 해서 비싸고 유명한 학원도 보내고 그 돈을 마련하기 위해 밤낮 없이 일했습니다. 그래서 돈 번다고 어렸을 때부터 딸을 제대로 챙겨주지도 못했습니다. 딸의 학교 운동회는 물론이고 졸업식도 한 번도 직접 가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중학교 때부터는 딸과 저는 말 한마디도 못하는 날도 있었어요. 그래도 딸은 사고도 한번 안 치고 착하게 자라주었어요. 대학교도 이름만 대면 누구든 알만한 좋은 학교로 갔죠. 하지만 딸은 자기 엄마 팔자를 닮는다고 하는 말이 틀린 말이 아닌지 아직 20대 초반의 창창한 나이에 딸은 돌연 결혼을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요즘 20대 초반이면 얼마나 어린 나이입니까? 하지만 다짜고짜 내년에 당장 결혼을 하겠다며 결혼할 사람이 있다고 했습니다. 거기다 이미 임신을 했다고 하며 이미 뱃속에 3개월 된 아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기함을 하며 그게 무슨 소리냐며 아직 나이도 어린데 무슨 벌써 결혼을 하냐면서 대학교도 졸업하고 찬찬히 생각해보라고 했지만 딸에게는 씨알도 안 먹혔습니다. 딸은 꿈쩍도 하지 않고 제가 반기지 않을 걸 알면서도 남자친구를 기어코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인사도 안 드리고 결혼할 수는 없지 않냐면서요. 그러면서 엄마도 어린 나이에 자기를 낳아놓고 왜 자기는 허락을 안 해주냐며 화를 냈습니다. 자기를 일찍 낳은 걸 후회해서 지금 자기 결혼도 막는 거냐면서요. 전 딸을 낳고 단 한 번도 후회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딸이 그렇게 말을 하니 제가 말문이 턱 막히더군요. 딸을 낳고 후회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지만 그렇다고 마냥 쉬운 삶은 아니었으니까요. 나름대로 설명을 하려고 했지만 딸은 이미 귀를 닫은 후였습니다. 그저 한 번만 제대로 만나만 보고 인사라도 하게 해달라고 했어요. 한 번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면 분명 엄마도 결혼을 허락할 거라면서요. 저는 하는 수 없이 못 이기는 척하고 한 번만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딸이 남자친구라고 데려온 사람을 살펴보니 꽤나 나이가 들어 보였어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딸보다 딱 10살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딸보다 저랑 나이 차이가 적은 사람이 남자친구랍시고 저에게 결혼을 허락받으러 온 상황에 너무 어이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라는 사람은 그래도 생각이 박혀 있었는지 제가 허락하지 않으면 결혼하지 않을 거라면서 허락해 줄 때까지 기다리겠다고 했습니다. 오히려 제 딸이 둘이서 결혼하는데 왜 엄마 허락이 필요하냐면서 철부지 소리를 해댔죠. 처음에는 딱 잘라 안 된다고 말할 참이었지만 그래도 가만히 앉아서 이야기를 들어보니 정말 딸 말대로 참 괜찮은 사람이더군요. 조금 생각해보겠다고 했습니다. 딸은 생각해보겠다는 제 말에 궁시렁댔지만 남자친구라는 사람은 차분히 그럼 천천히 생각해봐달라고 하더군요. 그 이후로 가끔씩 저희 집에 들러 저녁도 먹고 주말이면 저희 집에 와서 고장난 것들을 고쳐주기도 했습니다. 참 순박한 모습에 저도 결국엔 결혼을 허락해 주었습니다. 알고 보니 남자친구 쪽 부모님은 3년 전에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남자친구 부모님이 잠시 중환자실에 입원하시는 동안 제 딸이 그 병원에서 간호실습을 하고 있었어요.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며칠 지나지 않아 돌아가셨지만 제 딸이 그 잠깐 동안 매번 아무것도 하지 않고 넋놓고 있는 자신에게 매번 먹을 것을 쥐어주며 챙겨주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병동에 있는 제 딸에게 감사 인사를 하며 연락처를 주고받았고 그 이후로 연인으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사람도 참 괜찮은 사람인 것 같았고 딸도 한 학기만 다니면 졸업이라 학교만 졸업하고 결혼식을 올리고 그 후에 혼인신고를 하라고 했습니다. 태어날 아이는 일단 사위될 사람의 호적에 올리기로 했었고요. 하지만 제가 계속 일을 다녀야 하니 집에서 딸을 제대로 챙겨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사위와 살림을 합쳐 조금 더 넓은 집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딸은 임신한 것 치고 배가 많이 부르지도 않았고 학교 수업도 별로 없어서 집에서 쉬며 태교에 집중했습니다. 사위도 퇴근할 때마다 꼭 딸에게 먹일 과일이나 작은 선물들을 사왔습니다. 알콩달콩 잘 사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그나마 마음이 놓였어요. 사위가 있으니 집에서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사위를 허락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제가 일을 끝마치고 집에 돌아올 때면 가끔 딸과 일찍 퇴근한 사위가 저를 데리러 오기도 했습니다. 저도 사위 덕에 가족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태어나 처음으로 느껴보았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도 그리 오래가지 못했어요. 딸은 졸업과 출산을 앞두고 결혼식을 어떻게 할지 찾아보기 급급했습니다. 워낙에 완벽을 추구하던 딸이라 남에게 보이는 결혼식은 제대로 올리고 싶어 했죠. 집 근처에서 웨딩 박람회가 열린다는 소식에 저와 함께 가기로 했었지만 갑자기 가게 사장님이 나와줄 수 있냐는 부탁에 딸 혼자서 박람회로 향했습니다. 저는 출근하자마자 정신없이 밀려드는 손님들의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고 일했습니다. 하지만 퇴근하며 휴대폰을 보니 부재중 전화가 수도 없이 찍혀 있었습니다. 모르는 전화번호와 사위의 부재중에 번갈아가며 찍혀 있었어요. 저는 놀라서 사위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사위는 전화를 받자마자 엉엉 울며 제 딸 세희가 교통사고가 나서 지금 수술 중이라며 얼른 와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혼비백산해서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딸은 혼자 웨딩 박람회에 들렸다 나오는 길에 졸음운전을 하던 트럭에 치여 몇 미터씩이나 날아갔다고 합니다. 심지어 그 트럭 운전사는 제 딸을 치고도 바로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 멀리 날아간 제 딸을 한 번 더 밟을 뻔했다더군요. 사위가 병원에 도착했을 때에는 이미 딸도 뱃속의 아이도 너무 위급해 딸 상태가 어떤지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급하게 수술 동의서를 쓰고 바로 수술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렇게 수술에 들어간 지 5시간이 지나서야 제 딸은 겨우 살아 돌아왔습니다. 뱃속의 아이도 딸을 수술하기 전에 먼저 제왕절개로 꺼냈다고 하더라고요. 아이의 상태는 다행히 건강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딸이었습니다. 다음 달이면 졸업과 결혼식을 앞두었던 딸은 쉽사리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깨어나도 하반신 신경이 거의 다 손상돼서 걷지 못할 수도 있다는 의사의 말에 저는 울음을 터뜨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2주 만에 깨어난 딸은 눈을 뜨자마자 오열했어요. 의사의 예상대로 다리에 전혀 힘이 들어가지 않는다며 자기 인생은 이제 끝났다고 이렇게 살바야 죽어버리겠다는 말을 쉴 새 없이 내뱉었습니다. 사위는 그런 딸을 어르고 달랬지만 딸의 흥분은 쉽사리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딸에게 다가갈수록 더 큰 소리로 사위를 멀리 떨어뜨려 놓으려 안달이었죠. 딸은 태어난 손녀도 제대로 돌보지 않았습니다. 방 안에 틀어박혀 하루 종일 울다가 물건을 집어던지다 결국 제 화를 못 이겨 잠드는 일들을 반복했습니다.
사위는 그런 딸이 던지는 물건들을 온전히 몸으로 받아내다 보니 하나둘씩 상처가 늘어갔습니다. 사위를 볼 때마다 제가 다 미안해질 정도였습니다. 사고 이후 저희 집에서는 더 이상 웃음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다들 몰라볼 정도로 수척해져갖고 간간이 딸과 손녀의 울음소리만 들릴 뿐이었습니다. 심지어 아직 혼인신고도 하지 않은 사위에게 너무 미안했습니다. 사실 등본을 떼보면 남이었는데도 저보다 더 딸을 챙겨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번 사위가 살림에 보태겠다는 돈도 받지 않고 어떻게든 제 힘으로 살림을 꾸려나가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새벽에 어디선가 부산스럽게 움직이는 기척에 도둑이 들었나 싶어 잔뜩 긴장하고 슬그머니 거실을 들여다봤습니다. 커다란 그림자가 움직이는 것을 보고 급하게 휴대전화를 꺼내들고 신고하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그림자는 순식간에 저에게로 달려들어 제 손목을 붙잡더군요. 놀라서 소리를 지를 뻔했는데 제 입을 막으며 장모님이라 부르는 소리에 사위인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사위는 숨 쉴 틈도 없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장모님, 제가 지금 회사에서 2년 동안 필리핀 출장이 잡혔어요. 근데 세희한테는 제가 도망간 거라고 말해주세요. 물론 여기 편지도 같이 전해주시고요. 그러면 세희 성격에 분해서라도 이 상황을 딛고 일어날 거예요. 장모님 알고 계셔요. 딱 2년이에요. 가끔씩 연락드릴게요. 그러고선 저에게 이미 자기 몫의 빈칸은 모두 채워진 혼인신고서를 쥐어주었습니다. 제가 얼떨떨하게 있는 사이에 사위는 저에게 인사를 하고선 집을 나갔습니다. 그리고 제 손에 쥐어진 것을 확인해보니 혼인신고서 말고도 저에게 쓴 편지와 두둑하게 들어있는 돈봉투가 있었습니다. 편지에는 자신이 돌아올 2년 동안 살림에 보태라며 돈을 넣어둔다며 원래는 결혼식을 올리고 드리려 했던 돈이라며 이미 자기는 제 사위인 몸이니 마음 불편하게 생각하지 말고 돈을 받아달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 새벽에 편지를 몇 번을 곱씹으며 어쩌다 이렇게 된 건지 서러워져 새벽에 깬 손녀의 울음소리에 저도 그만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손녀를 어르고 달래면서도 제 눈물은 쉽사리 그치지 않더군요. 한참을 울고 나니 오히려 머릿속이 개운해지면서 사위가 이렇게까지 노력하는데 저도 딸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고 굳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 다음날 사위의 편지를 읽은 딸 덕분에 집은 또다시 뒤집어졌습니다. 딸은 사위에게 전화를 걸어댔지만 몇 번이고 없는 번호라는 안내 멘트가 나오자 딸이 도끼를 품고 온 집안 물건을 던져댔습니다.
이제는 그 물건들을 제 몸으로 받아줄 사위가 없으니 제가 딸을 붙잡고 말려야 했습니다. 거기다 사위가 쓰고 간 편지를 몇 번을 읽어내리고선 남편을 찾아 나서야겠다며 막무가내로 휠체어를 끌고 집 밖으로 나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집에만 있었으니 휠체어를 혼자서 움직이는 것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딸은 혼자서 씩씩거리다 재활치료를 받으러 가겠다고 했습니다. 몇 달을 설득해도 절대 안 갈 거라며 이대로 죽어버릴 거라고 하던 딸이 정말 사위가 말한 대로 하니 마음을 굳게 먹은 것이었습니다. 딸은 그 이후로 죽기 살기로 이 악물고 재활운동을 했습니다. 그렇게 재활치료를 시작한 지 6개월 만에 딸은 누군가의 도움 없이 일어섰습니다. 물론 1분도 채 채우지 못하고 다시 주저앉았지만요. 하지만 그때부터 딸은 무섭도록 치료에 전념하였습니다. 도망간 그놈 꼭 찾아가서 잡아다가 왜 그랬냐며 따져 묻겠다면서요. 저는 틈틈이 사위와 연락을 주고받으며 손녀와 딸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가끔씩 사진을 찍어 보내주었습니다. 사위도 자기는 잘 지내고 있다며 생각보다 일이 진행이 빨라서 한국에 조금 일찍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이야기도 전해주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전해주었을 때쯤에는 딸도 조금씩 난간을 붙잡고 걸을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사위가 돌아올 때면 딸도 완전히 혼자 걸을 수 있을 것 같았죠. 사위가 돌아오면 딸이 어떤 반응일지 궁금해 입이 근질거려 딸에게 비밀로 하는 것이 제일 고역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딸이 일찍 결혼하겠다는 것이 탐탁지 않았는데 결국 사위가 없었다면 딸은 다시 일어서지 못했을 걸 생각하니 사위가 있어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남자 보는 눈 하나는 기가 막힌 걸 보니 제 딸이 제 팔자를 닮진 않았나 봅니다. 그리고 기다리던 사위가 돌아오는 날에 맞춰 딸과 저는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사위가 비행기에서 내리는 시간에 맞춰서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딸은 꿈에도 모르고 있는 걸 보니 자꾸 웃음이 새어나왔지만 딸은 제가 그저 여행을 가서 신이나 웃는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렇게 공항에 도착해서 저희는 출국장 앞으로 향했습니다. 딸은 왜 비행기는 타지 않고 이리 오냐며 저를 타박했지만 저는 억지를 써가며 이곳이 비행기를 타는 곳 아니냐며 우겼습니다. 거기까지는 변명거리를 생각해 놓지 않아 땀을 삐질 흘렸죠. 그러던 중 출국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사위가 나타났습니다. 딸은 처음에는 사위를 보지 못하고 저만 닥달하다가 사위가 저희 쪽으로 다가오자 하던 행동을 멈추고 자기 남편만 바라보더군요. 그리고선 몇 초도 지나지 않아 이제 막 걸을 수 있는 그 다리로 남편에게로 뛰어갔습니다.
어디서 그런 힘이 솟았는지 2미터 채 되지 않는 거리를 뛰어서 달려가다 그만 남편을 코앞에 두고 고꾸라질 뻔했습니다. 다행히 사위가 딸을 붙잡아서 딸은 넘어지지 않았지만요. 딸은 가까이서 사위의 얼굴을 확인하더니 가슴팍을 두어 차례 내리치며 어디 갔다 온 거냐며 밉다는 말을 하다가 끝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사실은 보고 싶었다며 그럴 사람이 아닌데 자기가 너무 못나게 행동해서 도망간 거니 다 자기 탓이라며 미안하다는 말만 했습니다. 사위는 그런 딸을 꼭 안아주며 결국 다시 일어설 줄 알았다며 이제는 다시 어디 갈 일 없으니 평생 함께 하자고 하면서 반지를 꺼내들고 제 딸의 손에 끼워주었습니다. 2년 전에 올리지 못한 결혼식을 이제는 올리자고 하니 딸은 숨이 넘어갈 듯 울어댔습니다. 손녀도 자기 엄마가 우니 따라 울어서 순식간에 공항 한복판은 울음바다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날을 위해 간직하고 있었던 혼인신고서를 꺼내들어 사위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사위는 곧바로 이제 여기 있는 빈칸에 반만 채워주면 된다면서 혼인신고서를 펼쳐들어 딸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러자 딸은 울음도 멈추고 놀란 표정을 짓더니 그럼 이렇게 된 김에 지금 혼인신고하러 가자며 사위의 손을 이끌었습니다. 저희는 울다가 딸의 행동에 빵 터져서 웃으면서 그러자며 곧바로 주민센터로 갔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호적상으로도 가족이 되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딸은 어떻게 자기를 감쪽같이 속일 수 있냐면서 투정 아닌 투정을 부렸지만 그리 길게 가진 않았습니다. 자기도 왜 우리가 그런 행동을 해야만 했는지 대충 아는 눈치였어요. 그동안 사위는 어떻게 지내냐 물으니 회사에서 새로 시작하는 사업을 자기가 맡아서 하느라 눈코 뜰 새 없이 바빴다고 했습니다. 영 그곳 음식도 입에 맞지 않아 초반엔 너무 힘들어서 한국 음식만 찾아 먹었다며 자기가 살이 쏙 빠지지 않았냐면서 농담도 던졌습니다. 실제로 조금 통통한 편이었는데 그동안 살이 빠지고 까무잡잡해져서는 사위가 오는 걸 몰랐더라면 저도 한눈에 알아보기 어려웠을 거예요. 그렇게 저희는 2년 만에 함께 웃으면서 저녁 식사를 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사위가 집 안으로 들어오니 드디어 잃어버린 퍼즐 조각을 찾아낸 것처럼 집이 완성되는 기분이었습니다. 손녀도 그걸 느꼈는지 간만에 울음도 터뜨리지 않고 배시시 웃기만 했습니다.
딸의 사고 이후로 다시는 느낄 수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결국 사위 덕에 본래 자리로 돌아올 수 있었네요. 다시 느끼는 거지만 사위가 참 복덩이 같아요. 그 일이 있고 벌써 5년이나 지나 딸도 30을 넘긴 나이가 되었지만 그 이후로 저희 집에서는 웃음이 끊이질 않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행복한 날만 남은 것 같네요. 여러분들도 행복한 가정 이루시길 바랄게요.